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냥코 발렌타인 이벤트 스테이지 전쟁, 우리들의 발렌타인 전쟁 전 3스테이지 마시멜로 냥코. 마시멜로 냥코는 나 있는데, 그럼 이거 영상이 있어야 되는데 왜 영상이 없지? 뭐지? 나 마시멜로 있는데 이거 괜히 하는 건가? 몰라. 모를 때는 그냥 가는 거죠 뭐. 어차피 스코어 보상이네요. 개꿀이네요. 스코어 보상이면 뭐 개꿀이지 뭐. 개꿀. 보상 얻는 거 보여드릴 겸, 이제 무과금들은 이런 식으로 먹고 살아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그렇게 보여드리는 걸로다가, 뭔가 스코어 보상이면은 삼성까지 있을 거 그런 느낌이냐, 짜증나게. 뭐야? 이거 했던 거 같은데 근데 왜 검색해보니까 제목이 없지? 아씨, 씁쓸한데. 어쨌든 뭐 스테이지 3개밖에 안 되니까요. 후딱 끝내버립시다. 딴딴딴. 이제 삼성까지 있을 것 같다 이거는. 근데 뭐 레어 티켓 주면 개꿀이지 뭐. 레어 티켓 주면 개꿀. 잠깐만. 쌀먹, 씨, 쌀먹이 좀 아픈데? 쌀먹이, 가자! 벅, 벅, 가자! 벅, 가자! 벌써부터 좀 빡빡한데? 잠깐만. 야, 고방들 나가! 빡빡하다, 야. 좋습니다. 오케이. 저 끌고 대작전. 와우, 선물 보소. 이 보스코어 보상은 처음 받아보는 것 같은데? 이런 스코어 보상은 처음 받아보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. 6,500만 넘기면 된다. 오키도키요. 삼성까지 있으면 좋겠다. <laughs> 삼성까지 있으면 좋겠다. 샘숭. 6,500이면 이 흑수 뽑고 나서 다 출발해도 될 것 같은데? 너무 늦나? 아, 쟤 또 나오네. 쌀몽이 돈 많이 주니까. 빵 빵. 가자, 흑수가. 아니, 그럼 강가. 빵.
빵. 역시 연거리. 연거리. 빵. 수고. 역시 연거리. 연거리. 연거리 강무. 그렇지, 가자. 연거리 강무. 고. 6500을 향하여 출발. 6500을 향하여 가자. 연거리가 스코어 보상 스테이지 좋구만. 좋았어, 좋았어. 아, 뭐 넉넉합니다. 와, 뭐야 이거. 짭짤합니다. 짭짤합니다. 그렇지, 이거 삼성 있어야지. 이건 삼성 있어야지. 이건 삼성, 샘성. 샘성 있어야지. 이거는 좋아요. 아주 달달합니다. 가자. 덱 구성을 좀 바꿔야 될 것 같긴 한데. 오, 2성까지도 이렇게? 오케이. 좋아요, 좋아요. 이 듣기 좋은 보상 소리. 초코요구 대작전. 아, 진짜 시간만 있고 좀 여유만 있었으면 진짜 강습도 한 번씩 해보면 좋은데 혼자서 그냥 시간이 안 납니다. 시간이 없어요. 단단단단단단단단. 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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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고! 혼쭐 내버려! 고! 붕. 어후, 몽둥이 찜질 보소? 아파 좀, 몽둥이 찜질 아프네. 다 그냥 열파라도 쏴 가서 열파라도 쏴. 초기소 지금 어불릴까? 아, 좋아요. 잠깐만, 근데 뭐 보상 하나 못 얻은 거 같냐 이렇게? 아, 오호, 잠깐만, 이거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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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그 녀석을 넣고 싶은데 그냥 이 펴파 넣는 게 더 낫지 않나? 피아피아. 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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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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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가도 되겠다. 7분 만에 종전. 6500을 향하여. 뭐 일성 때 했던 전략 그대로 쭉 가주면 되겠습니다. 그렇습니다. 안드로메다. 다가오면 우리 라이언하고 우리 영거리가 혼줄 내주고 나머지 강무 뛰고 이렇게 되면 게임 끝난다.
짜짜짜짜짜짜짜짜 꽝. 자씨 뭐야, 내가 라이언 때문에. 자, 뛰어. 아씨, 야, 이 타이밍 왜 이래 이거. 뭐야, 강우 죽었어? 어라, 이게 아닌데. 어라, 이게 아닌데. 아우, 영걸아, 영걸아, 안된다, 영걸아. 아니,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와, 이거 삼성은 좀 다르게 가야겠는데. 삼성은 좀 다르게 가야겠어요, 이거. 안 통하네, 그게. 와, 씨, 생각보다 힘드네. 와, 6,500 안 되는 건, 아, 6,500 안 돼. 와, 미친. 그렇지만 뭐 냥코 티켓에 뭐 그거 없습니다. 아니, 잠깐만. 어찌 된 거뇨? 이걸 어떻게 해야 된다? 매우 곤란하구만. 일단 뭐 이거는 되겠죠? 아니면 뭐 특별 보내면 되니까. 딴딴딴딴딴. 빠생 잘 가라. 그렇지. 이런 식으로 해서 강호 빨리 뽑는 전략으로 가야겠다. 젠장. 좋았어. 특급이야? 아참, 여러분들은 다 그 뭐지? 초콜릿 받으셨죠? <clears throat> 옛날 그 방송에서 그게 좋았는데 막 하도 이제 놀려 쌓고 이러니까 초콜릿이나 받았니? 이 얘기하는 게 낙이었는데 옛날 방송에서는 초콜릿이나 받고 얘기하는 거니?
아, 강무야 어딜 치는 거야 자꾸. 미치겠네. 보상 받아야 돼, 보상 받아야 돼. 아, 또 하나 못 받았네. 씨. 이건 안 되겠다. 그냥 레어 티켓 얻는다 이 생각으로 그냥 해야 될 것 같아요. 기록은 의미 없다. 빰 빠바바바밤. 어쨌든 뭐 이렇게 옛날이랑은 좀 다르잖아요, 그죠? 막 스테이지 8개 막 이렇게 되고 막 삼성까지 주면서 막 재미도 없는데 솔직히 <laughs> 재미도 없는데 질질질질 막 끌어가지고 어떻게든 시간 늘리려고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3스테이지로 깔끔하게 이렇게 내는 게 훨씬 더 좋아 보여요, 진짜로. 많이 좋아졌습니다. 냥코대전쟁이 이제 TV 광고도 좀 하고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, 진짜로. 마음을 다 잡은 것 같아. 뭔가 마음을 다 잡은 게 보입니다. 요즘은 짜증나는 게 별로 없어, 냥코 하면서. 진짜 딱 3스테이지 부담도 안 되고 딱 좋잖아요, 그죠? 아니? 좋아요, 끝났어요. 갑시다. 좋아요. 아까보다 빠르겠는데? 6500 정도는 되겠는데? 6500 정도는 가능할 수도 있겠는데. 역시 특급이야? 역시 특급이야. 진짜 요즘은 레어 티켓 수급이라든지 이런 것도 솔직히 맘만 먹으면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게임이 돼버려서 좋아요. 다 얻었습니다. 그래서 진짜 이거 스테이지 길게 늘릴 이유가 없어, 진짜. 아주 깔끔하게 세 스테이지로 너무 잘 만들었습니다. 너무 재밌게 플레이했고요. 뾰롱 우리들의 발렌타인 전쟁. 아, 이거 뽑기는 봤는데, 어우, 이거 함정 카드가 너무 많아가지고, 함정 카드가 너무 많아가지고, 물론 얘네들 뭐 저기 뭐야, 옵션이 다 달라졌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모션은 똑같을 거 아니에요. 그럼 거의 함정 카드라서, 어우, 야, 간호사에 뭐 바사라스에 지금 뭐 이게 너무 갖고 싶었는데 의미가 없다. 함정 카드가 <laughs> 너무 많아가지고. 패스, 패스, 이건 안 될 것 같아요. 이거 풀티 조각까지 주는 아주 유혹의 손길이 어마어마한데 안 될 것 같아요. 안 될 것 같습니다. 빠이빠이요. 뽀롱.
걸음, 걸음, 걸음. 오케이. 걸음 나이스 샷. 걸음 나이스 샷. 꽝. 어우, 레어 티켓 좋아요. 아니지. 전부 MP로 갈아요. 뿅. MP10 꼭 좋고요. 아주 좋습니다. 요렇게 해서 발렌타인 이벤트 스테이지들 전부 다 클리어했네요. 이거 보상이 너무 좋으니까 여러분들도 보상 다 먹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전 이제 스테이지 하러 가야겠네요. 여러분들 고맙습니다. 이어봐.